충북 음성은 청주 스마트 OA에서 직접 관리합니다. 그리 멀지 않은 지역이라서 빠르고 원활한 서비스를 약속드립니다. 음성의 한 인테리어 기업에서 스케치업 잘 출력되는 복사기를 희망하셨습니다. 신도리코 D420, D450 모델을 제안해드렸습니다. 신도리코 D420과 D450은 스펙상 차이는 거의 없으나 출력물에 대한 색감과 해상도를 비교해드린다고 했습니다. 마침 우리에게 두 모델 재고가 있습니다. 결국 D450을 선택하셨습니다. 차이는 거의 없는데 최신 출시된 상품을 원하셨습니다. 신품입니다. 이슈나 트러블이 거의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사람들은 이슈를 좋아할지 몰라도 복사기 등 사무장비는 이슈를 싫어합니다. 신도리코 D450 시리즈는 국내 많은 건축, 건설, 엔지니어링, 설계, 인테리어 기업에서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자신있게 추천해드렸습니다. D420 복사기도 디지털 컬러 제품으로서 매력적입니다. 현재 새 상품은 없고 중고 리퍼 제품으로 납품되어야 합니다. 출력 품질은 좋습니다. 스캔 속도는 탁월합니다. 다양한 복사 기능을 제공합니다. A3 컬러 출력이 가능한 복사기를 싣고 음성의 인테리어 기업으로 출발합니다. 스케치업, 도면 여러 장을 출력해서 제공해드렸습니다. 우리에겐 다양한 브랜드와 제품이 있기 때문에 테스트 샘플 페이지를 요청하셔도 됩니다. 우리는 복사기 구조대입니다. 응급 상황이면 빠르게 출동하여 처리를 해드립니다. 우리 직원은 충북을 포함한 중부권에서 최다 인력입니다. 우리는 지혜롭게 서비스를 합니다. 복사기 관리에 만족을 드릴 자신 있습니다. 날씨가 안 좋아도 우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원격 시스템도 잘 되어 있고 유능한 직원이 많습니다. 고객을 위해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직원들에게 감사함을 느낍니다.